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이번 강의 선생님이요. 로그의 성질과 계산에 관련된 공식들을 다뤄줄 건데, 자, 우리 앞선 강의에서 거듭제곱근을 공부할 때는요, V쌤이 그 계산 공식들은 증명까지는 일일이 다 안 해줬어. 한 개나 보여줬었나? 왜? 거듭제곱근의 계산은 계산만 잘하면 돼. 그 다음에 공식 유도 과정 사실은요, 그닥 어렵지 않을 뿐더러 더욱더 중요한 거는 지수와 거듭제곱근, 지수와 로그가 있는데 뭐가 훨씬 더 중요해? 이 아래에 있던 지수와 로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후 단원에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도 배우잖아. 그쵸? 그러니까 역상 관계 중에서 어디가 중요합니까? 지수와 로그. 지수와 로그. 지수가 곧 로그야. 맞잖아. AX는요? Y인데 돌리면은 X는요? 로그 AY. 그쵸? 완전히 같은 식이지. 언제? A가 1이 아닌 양수요. Y가 양수. 그 다음에 X는요, 어떤 실수. 그런 조건에서 완전히 같은 식이기 때문에 여기 있던 로그가 X고 X가 곧 지수였잖아. 그러니까 로그가 곧 지수야. 그래서 지금 V쌤이 얘기하는 로그의 여러 가지 성질들은요, 사실은 지수 법칙의 또 다른 이야기일 뿐이다. 그쵸? 근데 이제 로그 상태에서도 우리가 잘 계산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로그 함수까지도 배워야 되고 로방, 로브까지 배워야 되기 때문에 로그는 좀 깔끔히 정리해 보도록 하자고. 이번 시간에 하자. 자, 첫 번째 공식이에요. 그쵸? 자, 로그에 밑과 진수가 같습니다. 얘는 얼마죠? 얘는 1이죠. 1. 그쵸? 다음에 로그에 진수 안에 1이 있어요. 얘는 항상 0이야. 그쵸? 이 두 가지. 그쵸? 자, 선생님이 쳐줄게. 글씨가 큰가? 줄여서 해야겠다. 그쵸? 좀 크다. 자, 프루프. 좀 줄여서. 쓸 게 많으니까. 봐요. 얘는 당연히 아무것도 아니고, 야, 뭐야, 이거 A가 돌아가면은요, 정의대로 A는 A의 1승이죠. 그쵸? 땡. 뭐야, 이거. 끝. 얘 돌아가면요, 1은요, A 0승이죠. 그쵸? 땡. A 0승 1이니까. 그치? 됐어. 단, 뭘 써야 되는 거야? A는요, A는 1이 아니고요. A는 양수고, 그쵸? 다음에 지수 써야 될 것들, B나 C나 이런 것들은 다 양수들이요. 그쵸? 이런 것들, 그쵸? 이렇게 할까? 선생님이, 예, BC, MN이라 MN, MN 쓰자, MN. MN. 오케이, 그쵸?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것들, 이런 조건 하에서 이후에서 동일합니다. 자, 두 번째. 자, 로그에 A의 M승 더하기 로그에 A의, 로그의 AM, 로그의 AN. 자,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요, 진수끼리의 곱과 같다. 이름에 붙여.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요, 진수끼리의 곱과 같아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요걸 증명 한번 해야겠지, 증명. 그쵸? 자.
다시 자, 두 번째. 많이 쓰는 놈이죠. 그쵸? 그래서 proof. 증명 방법은 동일합니다. 치환해가지고서요, 다시 지수를 바꿔가지고서 증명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야. 그래서 여기 있던 요놈을요, 요놈을 x라고 치환하죠, x. 일단 요놈을요, y라고 치환할게요, y. 그쵸? 응? 치환해놓고. 아, 그러면은 x는 로그 am이지. 다음에요, y는 로그 an이에요. 그쵸? 됐잖아. 그쵸? 그래서 돌려놓고 나면은 자, a의 x승이 m이죠. 지수로 바꿔. 왜? 다 지수 법칙. 로그는 지수에 기어 나왔어. 이렇게, 그쵸? A가 돌아갑니다. A의 y승은요, n이에요. 그쵸? N. N. 잘 쓰라요. 따라서 이 상태에서 변변 뭐 하는 거야? 변변. 네, mn 나오려면 곱하면 되겠죠? 변변 곱해주면은요, 얘는요, a의 x승 곱하기 a의 y승이고, 우변은 n 곱하기 n인데, 근데 여기서 지수 법칙이 작동하잖아. 뭐야? A의 x 플러스 y승, 그쵸? 미치 같은 이거 어떻게 여기서 한번 더 쓸까? A의 x 플러스 얼마입니까? y승이요. m 곱하기 n이 되는 거야. 이때 요 a가 다시 딱 돌아가면 따라 결론. X 플러스 y가 얼마입니까? 네. 로그 a의 m 곱하기 n 되는 거지. 그치? 이리 와봐. X 플러스 y가 요 놈이라고. X 플러스 y가 요 놈이라고. 정리 땡. 그쵸? 증명 땡. 요렇게 1달러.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지수법칙, 여기 있던 파란색 요 지수법칙, 요 지수법칙의 또 다른 로그적 표현일 뿐이야. 이제 앞으로 익혀 쓰면 돼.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요, 진수끼리의 곱과 같다. 또 진수의 곱은 다시 어떻게 해요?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으로 쪼갤 수 있다. 왔다가리 와리가리가 자유로워야 된다. 그쵸? 자, 세 번째. 세 번째는요, 로그의 A의 M. 그 다음에 이번엔요, 빼기. 뺄셈, 밑이 같은 로그의 뺄셈이에요, 뺄셈. 뺄셈은요, 이번에는요, 진수끼리 뭐랑 같을까? 추측해봐. 네, 나눗셈과 같습니다. 그쵸? 나눗셈 같아요. 그쵸? 자, 이 세 번째. 로그 공식. 자. 이렇게, 그쵸? Good. 자, 마찬가지로 증명 간단히 똑같아. 아까랑 proof 해주면요. Proof. 여전히 얘를요, 뭐 x로 치환할까요? 또, 얘도 어떻게 해도 y로 치환합시다, y로. 치환해놓고 나면은, 바로 갈게. A의 x승이 m이죠? A의 x승이 얼마입니까? M이에요. 그쵸? 왜요? 로그의 밑이 돌아가면 지수의 밑이니까. 그쵸? 응. 얘도 이렇게 치환했다고 치면은 A가 돌아갑니다. 떠들어. A의 Y승이 N이죠. 그죠? 자, 이번에 우리가 원하는 건요. 뭐야? N분의 M이니까 변변 어떻게 해? 변변 나눠주세요. 나눠주면 이거 나누기 이건 어떻게 돼요? 예. AX승 나누기 AY승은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요, 지수끼리 뺄셈 것 같잖아. 이거야, 이거. 나눠주면 N분의 M이죠.
따라서 이제 A가 돌아갑니다. 결론적으로. 따라서 X 마이너스 Y는요. A가 돌아갑니다. 다시 로그 A의 N분의 M 이렇게 되겠지 뭐. 얘가 이거잖아. X 빼기 Y가 X 빼기 Y 이거야. 맞잖아. 그쵸? 증명 땡. 따라서요. Good. 나올까? 자, 이렇게. 그쵸? 자, 이 증명 간단하게 그냥 치환해 놓고 어떻게 해? 그냥 그대로 로그의 정의대로 돌려서 지수로 바꾼 다음에 변변 나눠주면요. 그냥 뭐 이끌면 바로 나오는 공식들. 정리됐지? 자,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로요. 이번에는 로그의 A에 M에 N승, M의 K승, K승? K승, 그쵸? K는요, 실수 다 가능해, 실수. 실수가 다 가능해, 그쵸? 왜? 지수 실수까지 확장 가능하잖아. 뭐야? M이 양수면은. 따라서요, K는 실수까지 가능하고, 이것이 K가 앞으로 뚝 떨어져요. 진수했던 지수가 앞으로 뚝 떨어져가지고 K 곱하기 로그 AM. 이게 가능하다 이거지, 그치? 그래. 그래서 네 번째 것도 증명. 간단히 땡입니다. 그쵸? 간단히. 빨리빨리. 자, 누구를 할까요? 얘를 다 통째로 잡아도 좋고, 그러면 얘를 잡을게. 요 놈을 이번에는 얘를 X라고 할게. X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얘는, 얘가 X가 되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얘는요. A의 X승이 Y죠. 그쵸? A의 X승이 얼마입니까? 아, sorry, A의 X승이 M이죠. M. 자, X니까 A의 X승이 M이야. 로그 ABC 돌아가 지수의 M이 얘가 됐잖아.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건요. M의 K승을 원해요. M의 K승. 따라서 뭐 해줘야 되는 거야? 여기다가 K승, K승 해주는 센스. 한마디로 반대편에 나와야 할 놈 진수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그쵸? 그죠? K승, K승. 그러면 좌변은 이제 A의 지수법칙 쉘에 이번엔 이런 지수법칙이 작동되고 있는 거라고. 어떻게 돼요? 이건 A의 XK승이죠. A의 XK. 얘는요, M의 K승이고, 이제 A가 돌아갑니다. 돌아 어떻게 해요? 돌아가 따라서요. K 곱하기 X는 어떻게 돼? 로그의 A의 M의 K승 이렇게 되겠지. 그치? A가 돌아가면. K 곱하기 X, K 곱하기 X요. 얘가 뭐라고요? 로그의 A의 M, K승 이렇게 된다. 그렇죠? 자, 이 다음에 얘를 덩어리를 또 X로 잡아가지고서 우변 가는 것도 한번 직접 증명해봐. 네, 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쪽에 있던 항에 있는 거에 나오게끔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증명 땡 proof. 자, 5번. 자, 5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밑변환 공식이죠. 그렇죠? 무슨 공식? 밑변환 공식. 이제 로그는 우리가 밑을 마음대로 우리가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로그 AB가 있을 때 이때 밑을 새롭게 로그 C, 로그 C, C는 또 1이 아닌 양수죠. 자, 새롭게 밑을 만들어 한 다음에 원래 있던 밑은 분모의 진수 자리에, 원래 있던 진수는요, 분자의 진수 자리에 저 공식이 자유롭게 쓰인다 이거야. 그쵸? 그래서 앞으로 로그는 우리가 어떻게, 로그는 우리가 밑을 어떻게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그쵸?
밑을 우리가 마음대로, 그치? C라고 하는 걸 마음대로 써가지고서 밑 변환 공식. 자, 그래서 증명은 다음과 같아요. Proof. 증명. 여기 있던 로그 AB를요, 얘를 또 X라고 치환합시다. 그럼 X는 로그 AB인데, 돌리면요, A에 X승이요, B 이렇게 되죠. 돌리면 AX승이 B 이렇게 1단락이지, 그치? 됐어. 자, 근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밑이 얼마, 밑이 C인 로그를 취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요, 로그 C, 로그 C 이렇게 취하는 없죠. 로그 C, 로그 C, AX, B 상관 전혀 없잖아. 그쵸? 응. 똑같은 상태에서 로그 C만 붙여준 거야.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일단 X는 아까 4번 공식 앞으로 떨고 놓은 거 배웠잖아. 앞에 떨고 놓으면은요, 얘가 앞으로 쭉 떨어져서 이렇게 될 거예요. 4번 공식에 배웠던 것처럼. 그쵸? 다음에 로그 CA가 밑으로 깔리면 어떻게? X는 로그 CA분의 로그 CB 맞잖아요. 그쵸? X는 이놈 증명 땡. 이해 같이 쉽잖아요. 그쵸? 자, 이놈하고 이제 뭐 공식하고 나와 있는데 추가적으로 요 놈에서 우리 로그 AB 많이 쓰는 건데 어떻게 이제 앞으로 change 역수요. Change 역수가 가능하다고 공식이라고 되어 있는 사실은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자, 이런 것들 내가 이 B를 밑으로 하고 싶어. Change 역수. 이제 로그 역수꼴이야. Change 역수. 자, 이쪽으로 와봐. 여기서 그냥요, 똑같은데 밑을 뭐로 한 거 밑을 여기를 BB로 한 것뿐이야. BB로. 로그 BB는 1이잖아. 1. 1이죠. 1이니까 로그 BA분의 1. 로그 AB가 로그 BB분의 1. 여기서 C 대신에 B만 넣어주면 요 놈이 나오는 거지. 그치? 정리됐지? C는 어떤 임의 숫자들이니까. Good. 자, 1이 아닌 양수면 되는 거니까. 자, 주목. 그래서 매우 중요한 놈 두 개가 나왔습니다. 우리 파란색으로. 지수는요. 자, 주목해. 지수는요. 지수는 얘랑 얘랑이 역수꼴이야. 그쵸? 얘가 1 나오죠. 밑이 같아, 지수 같아, 지수가 부호 반대. 이게 역수꼴이라고. 곱하면 1 나와. 로그는요. 로그 AB요. 또 로그 얼마? BA요. 얘가 1 나와. 이게 역수꼴이야. 어? 왜? 이건 change 역수니까. 그쵸? 따라서 지수의 역수꼴, 로그의 역수꼴 잘 정리해 두시라고. 그쵸? 나중에 산수 문제가 조금 어려워지면은요, 로그 역수꼴이 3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로그 AB, 또 곱하기 로그 BA, BC 곱하기 로그 CB 할까요? 얘도 1입니다. CA죠. 한 바퀴 돌아서. 왜? 밑변환 공식 해봐. 로그 A분의 B, 로그 B분의 C, 로그 C분의 로그 A, 로그 C분의 로그 A분의 로그 약분. 얘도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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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약분 1 나온다. 그쵸? 이해 갔죠? 요것도 추가적으로 알아두세요. 그쵸? 이런 것들이 문제가 나오면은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자, 6번. 다 와간다, 이제 6번. 자, 6번은 뭐냐면은, 6번은 아까 했던 4번 공식에다가 하나 더 추가한 건데, 로그에 A, B 할까요? AM. 좋아.
여기다가요, 적당히 뭡니까? 좋아. 여기 줬던 그대로 쓰자. AM에 여기 K승, K승, K승. 여기에 P승이요. 이제 여기 있던 밑에 있던 지수는 어디로 튀어나와? 분모로 튀어나오고요. 여기 있던 진수에 있던 지수는 아까 4번처럼 그냥 분자로 튀어나와요. 그쵸? 이렇게 해서요. 로그 A, M 이렇게. 그쵸? 즉, 여기 있던 밑에 있던 누구? 밑에 있던 지수는 분모로 튀어나오고요. 진수의 지수는 어디로? 분자로 튀어나온다. 나올 수 있고 들어갈 수도 있고 왔다 갔다 자유롭게. 그쵸? 증명해보자, 증명. 증명은요, 이것도 이제 앞선 증명 과정 가지고 이용하면 되게 쉽게 풀려. 어떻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밑변환 공식 쓸 수 있잖아. 그쵸? 좌변에서 밑변환 공식 써주면 어떻게 하느냐? 로그 AP, 로그 MK 이렇게 될 거죠. 그쵸? 좌변에서 밑변환 공식 써주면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쵸? 밑은 10이라고 해도 좋고 C 해도 좋은데 10으로 하자. 간단하게. P가 앞으로 떨어지고 K가 앞으로 떨어져요. 따라서요. 얘는요, P가 앞으로 떨어지고 K가 앞으로 떨어져요. 다음에 요것만 다시 또 밑변환 공식으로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 P분의 K 한 다음에 자, 로그 하나 만들어 놓고, 자, 분모에 있던 진수가 밑으로, 밑이 같을 때 분자에 있던 진수가 진수로 이렇게 해주면요, 땡. 이게 바로 우변이죠. 그래서 증명 땡. 정리됐지? 자, 이거는요, 실제로도 가장 많이 쓰이는 공식 중에 하나야. 앞으로 로그 나왔을 때, 어이, 로그, 뭐 A, B, 여기에 적당히 뭐 해준 센스가 필요합니까? 이렇게 P승, P승. 이거 괜찮다. 이것도 전혀 식이 깨지지 않아. 왜? PP 앞으로 나가면 P분의 P 1이니까 상관없잖아. 그쵸? 이거 상관없죠. 그러니까는 로그는 적당히 밑과 진수 자리에 적당히 똑같은 지수를 취해도요, 그 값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는 특징을 갖는다. 매우 중요해. 별별빵. 별별빵. 좋아. 7번 마지막 계산 공식입니다. 7번은 뭐냐면요, A 로그 BC요. 얘는 C 로그 BA랑 같아요. 그렇죠? 마지막 계산 공식. 자, 좀 많지? 많은데 일단 증명 딱 해놓고 익혀가지고서요. 처음인 학생들 증명 딱 해놓고 익혀가지고 산수 연습만 많이 하면 돼. 그리고 능수능란하게 쓸 수 있어야 돼. PF 증명 proof. 야, 얘도 마찬가지요. 어떻게 얘는요, 양변에다가 또 적당히 얼마야? 그냥 로그 한번 취해줄까? 로그로 취해줘. 로그 A 로그 BC. 어휴. 자, 우변도 마찬가지. 어떻게 로그 취해? 로그, 로그, 로그. 로그 C, 로그 BA. 다음에 이렇게 취해주면요, 요 놈이 어떻게 앞으로 떨어질 수 있죠, 그쵸? 얘도 앞으로 떨굴 수 있잖아. 결과적으로 로그 BC 곱하기 로그 A. 좌변이 뭐냐면 로그 BC 곱하기 로그 A. 로그 BC 곱하기 로그 A. 얘는 떨구면 로그 BA 곱하기 로그 C. 얘는요, 로그 BA 곱하기 로그 C. 로그 BA 곱하기 로그 C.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지? Good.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얘랑 얘랑 다 같아지려면 밑을 얼마? 밑을 B인 로그요. 이렇게 밑이 B니까 밑이 B인 로그를 애초에 취했으면은 여기가 로그 B 증명하고 빨간색 로그 B, 로그 B를 취해주는 순간에 떨고 떨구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봐봐. 로그 BC, 로그 BC 같죠? 로그 B, 로그 B 똑같잖아. 그러니까는요, 좌변과 우변은 늘 똑같이 성립한다. 이렇게 일단락이야. 그쵸? 양변에 로그 B만 취해주면요, 이 공식 성립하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 얘도 많이 이용되죠. 어떻게? A 로그 BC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거야. 2의 로그에 2의 3승이 있습니다. 얘랑 얘랑 뭐 가능하다고요? 자, 저기 또 지수에 있던 로그의 진수와 원래 있던 지수의 밑은 change가 가능해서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3의 로그 2의 2랑 같다고. 얘랑 얘랑 체인지 가능하다. 이거 무지하게 많이 나온다. 이 형태에서. 그 다음에 또 주희쌤이 나중에 문제 풀 때 언급하겠지만 이 공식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요? 이 밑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주목, 여기에 3이 있는데 선생님 저 3이 싫고요. 얘를요 밑을 얼마? 얘를 2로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2로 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로그 3, 3 괜찮잖아. 어? 아, 바보야. <laughs> 안 되죠? 어떻게 해요? 자, 2가 있는데 어떻게 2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3이 달라면요, 로그의 2, 3이죠. 그렇죠? 그럼 봐봐. 두 개 체인지 해주면 얼마입니까? 3 떨궈주고요. 로그 2는 1이니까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3을 이렇게 2로 바꿀 수 있는 것들, 기타 등등등 많이 애용되기 때문에 7번 공식까지 깔끔히 정리. 자, 돌아와서. 자, 리뷰. 지금 V쌤이요. 양이 좀 많이 한 번에 다 끝났어. 왜? 그만큼 로그 계산 공식은 지수, 거듭조건 계산보다 훨씬 더 어떻게 여러분들이 많이 더 익혀야 돼. 정말 새롭거든, 낯설거든. 처음인 학생들은. 다시 한번 밑과 진수 같으면 1, 진수가 1이면 0. 다음에요. 밑이 같은 어떤 로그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과 같다. 쪼갤 수도 있어야 돼. 밑이 같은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나눗셈과 같다. 이걸 다시 쪼갤 수도 있어야 돼. 헷갈리면 안 돼. 곱셈, 덧셈, 뭐 덧셈, 곱셈, 뺄셈, 나눗셈 왔다 갔다 헷갈리면 안 돼. 야! 진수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뚝 떨굴 수 있다. 진수에 있던 지수 앞으로 뚝 떨굴 수 있다. 매우 중요하죠. 밑변환 공식. 어떻게? 자, 항상 로그는요, 짝짝대기 나온 다음에 밑이 C인 로그를 취해줘놓고 원래 있던 밑은 분모의 진수 자리에, 원래 있던 진수는 분자의 진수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것도 자유로워야 돼. 항상 와리가리가 자유로워야 된다고. 이거 로그 AB요, 로그 BA분의 1, 체인지 역수, 체인지 역수 기억해 두시고, 이것 때문에 이제 지수의 역수꼴, 로그 역수꼴, 역수꼴은 곱이 항상 이렇게 일정하기 때문에 역수꼴은 시험에 단골 출제야. 반드시 익혀두시고.
자, 다 왔지 이제. 여섯 번째요. 저희 있던 4번 공식에 추가한 것 밑변환 공식으로 쪼갠 다음에 짤랑짤랑 빼버리면은요. 바로 증명 땡. 앞으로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에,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에 튀어나가면 되겠고, 마지막 이놈도 잘 이용되죠. 앞으로 이런 형태가 나왔어. 이거 바꾸란 얘기야. A 로그 BC요. 아, 여기 있던 밑과 지수에 있던 로그의 진수는 체인지 가능하다. 정리됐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